이녹의 바람의 노래 공연이 감정의 절정에 도달. 청중은 소름 돋았고 끊임없이 기립 박수를 보내다. 무대에서 센세이션을 일으킨 퍼포먼스. 부드러운 바람 침묵을 지배하는 목소리, 바람의 노래를 새로운 경지로 끌어올린 이녹. 지난 25일 MBN 한일 탑10쇼 무대에 오른 아티스트 이녹은 화려한 조명이나 효과 없이도 스튜디오의 공기를 압도하며 시청자들의 눈을 떼지 못하게 했다. 특히 손승연과의 듀엣 무대에서 선보인 별표 별표 바람의 노래 별표 별표는 단순한 커버를 넘어 이녹만이 들려줄 수 있는 순결한 감정과 경험의 서사로 완전히 새로운 걸작을 창조해냈다. 이녹의 무대는 마치 관객이 박수를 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온 존재로 침묵하며 귀 기울이게 만드는 아티스트의 존재 이유를 다시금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여러 해 동안 발라드, OST, 뮤지컬을 넘나들며 다채로운 보컬로 인정받아온 이녹에게 바람의 노래는 특별한 전환점이 되었다. 녹음실 마이크 고요함 속의 지배력. 강한 인상보다 단순한 출발. 피아노 인트로가 울려 퍼지는 순간 스튜디오는 소리가 사라진 듯한 정적에 잠겼다. 이녹은 노래를 시작하면서 따뜻하고 담백하지만 놀라울 만큼 예리한 저음으로 공간을 장악했다. 그의 특별함은 처음부터 강한 인상을 주려 하지 않는 데 있다. 화려한 기교 대신 잔잔한 바람을 이야기하며 시작해 그것이 결국 감정의 폭풍으로 변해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단순한 출발을 택했다. 감정의 궤도, 그의 목소리는 마치 조용히 흐르지만 다른 모든 감각을 자신의 궤도로 끌어당기는 지하의 흐름과 같았다. 과시가 아니라 관객이 한 음절, 한 번의 호흡까지 따라가게 만드는 능력으로 무대를 장악했다. 예술가의 힘. 한 스태프는 이녹에 대해 별표 별표 이 노래를 가수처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이 노래의 이야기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처럼 부르고 있다. 별표 별표고 평했는데 바로 이 말이 이녹을 특별하게 만드는 본질을 담고 있다. 그는 단순한 곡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오래도록 잠들어 있던 기억을 소리로 깨워내며 관객을 자신의 내면 세계로 초대했다. 완벽한 조화와 중심축, 듀엣 속 감정 설계자. 손승연이 부드럽지만 날카로운 목소리로 등장했을 때 그녀는 이녹이 그려놓은 감정의 그림을 완성하는 퍼즐 조각이 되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손승연의 강한 에너지에도 불구하고 이 무대의 중심축이 분명히 이녹이라는 사실이 선명하게 느껴졌다는 점이다. 그는 압도되거나 묻히지 않고 전체 감정의 중심축으로 굳건히 자리했다. 기술을 넘어선 연결, 이녹이 화음을 맞추는 방식, 볼륨을 조절하는 방식, 살짝 물러설 지점을 선택하는 방식은 그가 단순히 노래하는 사람이 아니라 감정을 설계하는 사람임을 보여준다. 그는 이 듀엣을 두 강한 보컬의 과시가 아닌 같은 감정을 향해 나아가는 두 영혼의 대화로 만들어냈다. 극단적인 절제.
특히 두 사람이 함께 후렴구로 들어가는 순간 이녹은 폭발력을 위해 고음을 밀어붙이는 대신 자신의 음색을 손승연의 목소리에 스며들게 하는 드문 섬세함을 보였다. 이는 성숙한 예술가가 함께하는 이에게 더 넓은 공간을 열어주는 방식이었다. 트로피 더블 크라운의 역설, 폭발과 섬세함, 두 얼굴의 아티스트. 이녹은 듀엣 무대 직후 이어진 솔로 무대에서 완전히 상반된 또 다른 얼굴을 보여주며 관객을 놀라게 했다. 감정의 해방, 바람의 노래에서 부드러움과 섬세한 곡선을 노래했다면 솔로 무대에서는 자신의 음악적 본질을 완전히 펼쳐내며 응축되고 직설적인 폭발적인 힘을 드러냈다. 그의 목소리는 결연함에서 비롯된 힘이었으며 이는 과시적 강함이 아닌 메시지를 온전히 전달하려는 결의에서 나왔다. 완벽한 데뷔, 단 한 회의 방송에서 그는 듀엣 무대의 부드러움과 공감 그리고 솔로 무대의 폭발과 권력이라는 극명한 두 감정의 극점을 만들어냈다. 이 다채로움과 진정성 덕분에 이녹이 솔로와 듀엣 두 부문 모두에서 별표 별표 1위, 더블 크라운, 별표 별표를 차지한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었다. 반짝이는 별 겸손함이 만든 여운, 영성보다 음악을 우선하다. 무대가 끝난 뒤 길게 이어진 침묵은 관객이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잃고 싶지 않을 때만 나타나는 현상이었다. 이녹은 마지막 구절이 스스로 퍼져나가도록 내버려 두었고 그 여운이 마지막 말을 대신하도록 허락했다. 진정성의 승리, 그는 더블 크라운을 달성했음에도 급히 기뻐하거나 자부심을 드러내지 않고 마치 연습실에서 작은 무대를 마친 것처럼 조용히 고개 숙여 인사했다. 이 진실된 겸손함은 강한 내적 힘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명성보다 음악을 우선하는 예술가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녹은 현재 미니 앨범 별표 별표 MR싱 별표 별표를 통해 재즈와 스윙, 대중음악을 넘나드는 대담한 실험을 선보이며 예술적 정체성을 선언하고 있으며 오는 11월 29일과 30일 연세대학교 대강당에서 열리는 단독 콘서트에서 자신의 모든 여정을 펼쳐 보일 예정이다. 그의 음악은 유행을 쫓지 않지만 별표 별표 음악은 누군가의 마음에 닿을 때 비로소 살아나는 법 별표 별표이라는 확고한 진실 위에 놓여 있기에 앞으로도 그의 여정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일 것이다. 이녹의 음악적 진화, MR 스윙과 콘서트가 예고하는 미래. 이녹은 목소리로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영혼으로 노래한다. MBN 한일 탑10쇼에서의 더블 크라운 달성과 미니 앨범 별표 별표 MR 스윙 별표 별표의 발표는 이녹이 단순한 별표 별표 뛰어난 보컬리스트 별표 별표를 넘어 별표 별표 자신만의 예술 세계를 구축하는 완성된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 진화했음을 보여준다.
그의 힘은 기술이나 유명세가 아닌 별표 별표 절대적인 진정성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장르를 넘나드는 유연성 별표 별표에 있으며 이는 다가오는 단독 콘서트에서 폭발적인 시너지를 일으킬 것으로 예상된다. 71 마술사 모자 MR 스윙의 대담한 실험, 장르의 해방. 미니 앨범 MR 스윙은 이녹이 안전지대에 머물지 않고 별표 별표 음악적 경계를 확장하려는 대담한 의지 별표 별표를 드러낸 작품이다. 이는 그의 예술적 정체성을 공고히 하는 중요한 선언이다. 재즈와 대중음악의 조화, 앨범은 재즈, 스윙, 대중음악을 넘나드는 별표 별표 장르 융합 별표 별표를 시도한다. 이는 발라드의 별표 별표 서정성 별표 별표과 뮤지컬의 별표 별표, 극적 표현력 별표 별표에 익숙했던 대중에게 이녹의 별표 별표 리듬감과 개성 별표 별표를 새롭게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본질 유지의 힘, 스윙 리듬을 다루면서도 그의 목소리는 별표 별표 가볍지만 개성이 뚜렷 별표 별표하여 낯선 장르 속에서도 이녹 특유의 별표 별표 진정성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감정의 깊이 별표 별표를 잃지 않았다. 이는 그가 유행을 쫓지 않고 자신의 음악적 뿌리를 고수하면서도 갱신을 이룰 수 있는 능력, 즉 별표 별표 완전한 하나의 존재 별표 별표라는 평가의 근거가 된다. 72 마이크 단독 콘서트, 감정의 교차로로서의 무대. 11월 29일과 30일 연세대학교 대강당에서 열리는 이녹의 단독 콘서트는 그의 커리어에서 가장 중요한 별표 별표 정서적 교차점 별표 별표이 될 것이다. 다층적 감정의 여정, 콘서트 setlist는 발라드, 재즈, 뮤지컬 넘버 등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며 이는 이녹이 기술과 시 대신 별표 별표 관객과 함께 감정의 여러 층위를 지나고자 함 별표 별표를 의미한다. 관객은 그리움, 고통, 희망 등 인간의 보편적인 감정을 그의 음악을 통해 함께 느끼고 아파하며 기뻐하도록 초대받는다. 동반자로서의 관객, 이녹은 관객을 별표 별표 무대 아래의 청중 별표 별표이 아닌 별표 별표 음악적 여정의 동반자 별표 별표로 여긴다. 이러한 연결성 덕분에 그의 콘서트는 단순히 노래를 듣는 행위를 넘어 별표 별표 서로 공명하는 마음들의 교감 별표 별표이 이루어지는 치유의 공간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73. 이녹의 철학, 진정성이 만드는 영향력. 이녹의 성공은 별표 별표 음악은 누군가의 마음에 닿을 때 비로소 살아난다. 별표 별표는 그의 확고한 예술 철학에서 비롯된다. 치유에 가까운 소통, 그는 소통하기 위해 노래하며 때로는 자신과 단 한 사람만이 무대에 있는 것처럼 노래한다. 이 별표 별표 친밀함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개인적인 감정의 결 별표 별표는 그의 음악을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별표 별표 치유에 가까운 무언가 별표 별표로 만든다.
영화를 만드는 목소리, 그의 보컬은 별표 별표 영화적 별표 별표이라는 평가를 받는데 이는 그가 단순히 멜로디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소리로 이야기를 들려주기 때문이다. 한 구절 한 구절은 별표 별표 한 장면 별표 별표과 같고 감정의 변화는 별표 별표 컷 별표 별표처럼 느껴진다. 관객은 이 영화적인 목소리를 통해 별표 별표 자신도 인지하지 못한 마음속 이야기 별표 별표를 풀어내는 감정의 안내자를 만나게 된다. 이녹은 별표 별표 관객이 듣고 싶어하는 것을 만드는 사람 별표 별표이 아니라 별표 별표 관객이 듣고 싶어지게 만드는 것을 창조하는 사람 별표 별표이다. 그의 진정성이 변치 않는 한 이녹의 음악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언어와 국경을 넘어 많은 마음에 닿을 것이다. 이녹의 심장 박동, MR싱과 새로운 청사진, XXXVI 음악적 선언, 미니 앨범 MR싱의 의미. 한일 탑10쇼에서 더블 크라운을 차지한 직후 발표된 별표 별표 미니 앨범 MR싱 별표 별표는 이녹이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자신만의 확고한 음악 세계를 구축하고 있음을 선언하는 강렬한 아티스트적 정체성의 표현입니다. 1. 장르 유연성의 증명, 재즈와 대중음악의 만남, 대담한 선택. 트로트나 발라드와 같이 대중적으로 안전한 장르 대신 재즈, 스윙, 대중음악을 넘나드는 MR싱을 발표한 것은 예술가로서의 용기를 보여줍니다. 스윙 리듬을 다루는 그의 방식은 가볍지만 개성이 뚜렷하며 이는 이녹이 표현력의 경계를 끊임없이 확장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친밀함의 설계, 이 앨범을 들을 때 느껴지는 별표 별표 작은 바에 앉아 한 잔의 술을 앞에 두고 듣는 듯한 친밀함, 별표 별표는 화려함 대신 진심으로 다가가려는 그의 음악 철학이 장르와 무관하게 관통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이 진화의 증거, 안주하지 않는 예술가. MR싱은 오랜 시간 조용히 준비해온 진화의 증거입니다. 그는 시장의 유행을 쫓지 않고 자신만의 예술적 길을 선택했습니다. 완전한 존재, 듀엣의 섬세함과 솔로의 폭발력을 모두 보여준 방송 무대처럼 MR싱은 서정성과 극적 에너지를 동시에 담아내며 이녹이 별표 별표 완전한 하나의 존재 별표 별표임을 재확인시킵니다.
37.
단독 콘서트, 감정의 교차점으로서의 연세대 대강당. 2024년 11월 29일과 30일 연세대학교 대강당에서 열리는 이녹의 단독 콘서트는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별표 별표 가장 중요한 감정의 교차점 별표 별표이 될 것입니다.
1. 기술 과시가 아닌 여정의 공유. 동반자로서의 관객. 이 콘서트는 기술을 과시하는 장소가 아니라 이녹 자신의 여정을 들려주는 무대입니다. 그는 관객을 무대 아래의 청중이 아닌 동반자로 보고 발라드, 뮤지컬, 재즈 등 다양한 장르를 통해 그리움, 고통, 기쁨과 같은 감정의 여러 층위를 함께 지나가고자 합니다. 진심의 회귀, 화려한 홍보 없이도 티켓이 빠르게 판매된 현상은 대중이 별표 별표 요란함이 아닌 고요함 속에 있는 진정성 별표 별표를 열렬히 원하고 있음을 입증합니다. 이 언어 장벽을 넘어서는 보편적 감정, 울림의 영역. 한국어를 모르는 외국 팬도 그의 노래를 들으면 별표 별표 언제 슬퍼해야 하고 언제 미소 지어야 하는지 알 수 있다. 별표 별표고 말한 것은 이녹이 별표 별표 언어의 장벽을 넘어 보편적 감정의 영역 별표 별표에 도달했음을 보여주는 가장 분명한 증거입니다. 콘서트는 이러한 초월적 감동을 오프라인에서 극대화하는 장이 될 것입니다. 이녹의 MR 싱과 장르 확장 전략. 이녹이 MBN 한일 탑 10쇼에서 더블 크라운을 차지한 직후 발표한 미니 앨범 별표 별표 MR SWING 별표 별표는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이는 단순히 다음 프로젝트가 아니라 경쟁 구도를 넘어선 예술가로서의 정체성 선언이자 장르 확장 전략의 명확한 증거이다. 11.1 안전지대를 벗어난 대담한 선택. 다재다능함의 증명. 대중은 이녹을 발라드, OST, 뮤지컬이라는 별표 별표 섬세한 감정선 별표 별표의 영역에서 이미 완벽하게 인정했다. 그러나 MR 싱은 재즈, 스윙, 대중음악을 엮어내는 대담한 실험이었다. 이는 트로트나 발라드 같은 안전한 장르에 머무르지 않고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끊임없이 시험하고 갱신하려는 예술가적 의지를 보여준다. 리스크를 감수한 성숙함. 스윙과 재즈는 대중적으로 큰 성공을 보장하기 어려운 장르이다. 그러나 이녹은 유행을 쫓지 않고 자신의 내면적 필요와 음악적 해석에 따라 이 길을 선택했다. 이 리스크 감수는 그의 예술에 대한 별표 별표 진정성 별표 별표를 더욱 두드러지게 만들었고 관객들에게 별표 별표 음악을 오선하는 예술가 별표 별표라는 신뢰를 주었다. 11.2 MR 싱의 친밀성 전략. 앨범을 들을 때 느껴지는 작은 바에 앉아 은은한 조명 아래에서 노래를 듣는 듯한 친밀감은 이녹의 보컬이 지닌 개인적 소통 능력을 극대화한다. 친밀함의 역설. 이녹의 매력은 별표 별표 고요함과 친밀함 별표 별표에 있다. 그가 과시하지 않고 조용히 자신의 감정을 드러낼 때 관객은 마치 자신에게만 속삭이는 이야기처럼 느끼며 더욱 깊이 몰입하게 된다.
Mr.
싱의 스윙 리듬과 재즈적 편곡은 그의 목소리를 더욱 가볍고 개성있게 만들었으며 이는 청자에게 별표 별표 함께 즐기는 동반자 별표 별표로서의 경험을 제공한다. 경계 없는 공감, 재즈나 스윙 같은 장르적 특성에도 불구하고 이녹의 음악은 여전히 별표 별표 진정성이라는 보편적 감정의 영역 별표 별표에 단단히 뿌리를 내리고 있다. 이는 그가 언어의 장벽을 넘어 모든 마음이 이해할 수 있는 공감대에 도달했음을 보여주는 증거이다. 12. 단독 콘서트, 여정의 교차점으로서의 무대. 11월 29일과 30일 연세대학교 대강당에서 열리는 이녹의 단독 콘서트는 그의 커리어에서 별표 별표 최종적인 완전체 별표 별표를 선보이는 무대가 될 것이다. 기술 과시가 아닌 여정의 공유. 콘서트는 단순한 히트곡 나열이 아니라 발라드의 서정성, 재즈의 자유로움, 뮤지컬의 극적 에너지 등 그가 쌓아온 모든 음악적 경험을 관객과 함께 지나가고자 함을 의미한다. 티켓을 구매한 사람들은 그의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그의 감정 세계 속으로 초대받은 동반자가 되는 것이다. 동반자로서의 관객 존중. 이녹은 관객을 무대 아래의 수동적인 청중이 아닌 별표 별표 함께 느끼고 기억하고 아파하는 동반자 별표 별표로 본다. 이러한 관객 존중의 태도가 그의 모든 음악적 선택에 깔려 있으며 이는 그의 음악적 여정이 결코 혼자만의 것이 아님을 증명한다. 13. 이녹, 진정성이라는 새로운 시대의 화폐. 이녹의 성공은 기술이나 유명세가 아닌 별표 별표 진정성 별표 별표이라는 가장 근원적인 가치가 현대 대중음악 시장에서 여전히 가장 강력한 화폐로 작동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대중음악의 희망, 음악이 소비재처럼 여겨지는 이 시대에 이녹은 별표 별표 진짜 음악은 여전히 존재한다. 별표 별표는 사실을 깨닫게 하는 신호탄과 같다. 그는 유행이나 시장의 요구에 자신을 맞추려 하지 않고 오직 자신의 감정과 원칙에 따라 걷는 견고한 길을 선택했다. 궁극의 목표, 닿는 소리. 이녹의 궁극적인 목표는 높은 순위나 화려한 타이틀이 아니라 별표 별표 음악은 누군가의 마음에 닿을 때 비로소 살아나는 법이다. 별표 별표라는 단 하나의 진실에 있다. 그의 모든 음표에는 닿는 지점이 있으며 바로 이 소통의 힘이 그를 단순한 가수를 넘어 별표 별표 영혼으로 노래하는 예술가 별표 별표로 만들고 있다. 그의 여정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질 것이다. 결론, 이녹, 미래의 감정의 건축가. 이녹은 별표 별표 관객이 듣고 싶어지게 만드는 것, 별표 별표를 창조하는 후자의 예술가입니다. 그의 힘은 완벽한 기술이나 화려한 경력이 아니라 별표 별표 음악은 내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을 말하는 곳, 별표 별표이라는 내면의 필요에서 비롯된 절대적인 진정성에 있습니다.
영혼과의 대화, 그의 목소리는 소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사람들을 멈춰 세우고 귀 기울이게 하고 자신만의 작은 위로를 찾게 만듭니다. 지속 가능한 음악. 그는 유행을 쫓지 않고 자신의 예술적 길을 걷고 있으며 음악이 누군가의 마음에 닿을 때 비로소 살아난다는 진실을 믿습니다. 이 진정성을 잃지 않는 한 이녹의 음악은 무대 위에서뿐 아니라 모든 듣는 이의 가슴 속에서 영원히 울릴 것입니다.